이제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좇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좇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전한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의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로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꺾으신 뼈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한하신 자비와 긍휼 가운데 저희들의 생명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새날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지만 어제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저희들이 죄에서 주의 얼굴을 돌이키시고 저희들이 죄악을 깨끗이 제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저희들에게 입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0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395장입니다. 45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이 어두웠으니 밝게 하여 주소서.
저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저의 맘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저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그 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오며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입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 3절 허락하심 이루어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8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28면 시편 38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38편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인하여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가정과 교회를 축복하며 샬롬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시편 37편을 마치고 오늘 시편 38편으로 들어왔는데, 시편 150개의 시편 중에서 특별히 죄와 병, 그리고 거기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에 관한 말씀이 세 개의 시편에 나옵니다. 시편 6편과 시편 38편과 시편 39편이에요. 그래서 살다가 누구나 병에 걸릴 때가 있는데 그 병 또는 사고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을 때 찾아가 읽을 시편 3개 시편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뭐뭐라고요? 시편 6편, 시편 38편, 그리고 시편 39편. 그 세 개의 시편에서는 인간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무한함, 인간의 유한성과 하나님의 무한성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이죠. 자, 이 시편 38편 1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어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정말 이러한 기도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주의 노로 나를 책하시고 주의 분노로 나를 징계하시면 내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또 내 생명은 부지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분노, 진노 가운데 지내는 인생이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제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심이니이다. 우리가 죄 용서받고 병 치료받을 때 우리는 더욱더욱 주를 경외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늘 미쳐 있죠. 우리 생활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근데 왜 성경에서는 섭리라는 말이 그렇게 자주 나오지 않을까? 섭리 대신 뭐가 나온다고요? 섭리라는 말 대신에 성경에서 뭐가 나옵니까? 바로 주의 손이 나오죠. 자, 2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2절 말씀 시작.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여기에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무엇이 나를 심히 누른다고 했어요? 주의 손이. 주의 손은 주의 섭리를 가리킵니다. 주의 일하심, 주의 행하심, 주의 역사를 가리켜요. 그런데 주의 손이 늘 나를 도와주고 건져주고 높여주고 그런 방향으로만 역사하지 않고 주의 손이 나를 누를 때가 있어요, 여러분. 주의 손이 나를 누르면 내가 못 살겠다 싶어질 때가 있겠죠. 여러분, 그 크고 강한 손으로 나를 누르시면 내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큰 불행을 당했을 때 또는 중병에 걸렸을 때 마치 주의 손이 나를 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괴로움을 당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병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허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의 손이 나를 붙잡아주고 일으켜주고 이런 방향으로뿐만 아니라 나를 내리 누르시는 방향으로 역사한다. 이것이 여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시편 32편 4절에도 나와요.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화하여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주님의 손이 주야로 밤낮으로 나를 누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진액이 다 말라버리겠죠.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내 진액이 다 말라버려서 생명력을 잃어버리고 활력을 잃어버리고 기력을 잃어버린 채 정말 망연자실 주저앉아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의 손이 나한테 유리한 방향으로만 작용해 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다. 주의 손이 내 가는 길을 가로막고 또 내 여린 몸을 내리누르는 것 같은 방향으로도 역사한다. 그러나 여전히 주의 손은 선한 손이죠, 여러분. 역사서 가운데 에스라, 느헤미야에 보면 주의 손이 자주 나옵니다. 주의 선하신 손이 우리와 함께했다. 주님의 손은 항상 선하신 손이에요. 그럼 나를 내리누르는 손이 어떻게 선한 손이 될 수 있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세상적으로 잘 나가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유명해지고 인기가 높아질 때, 그때 주님의 손이 나를 누르지 않으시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나는 패망으로 달려가는 것이요. 나는 멸망의 구렁텅이로 급속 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손으로 나를 가로막으시고 주의 손으로 쉬었다 가라, 천천히 가라. 그렇게 급히 행하다가 그릇 행하여 망하게 된다. 그러니 좀 더 내게 머물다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해라. 그래서 주님의 손이 나를 누르실 때가 있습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고 정신없이 질주하다가 구렁텅이에 빠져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내가 돛을 찬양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죄를 자복하지 않거나 하나님과 교통이 단절된 상태로 계속 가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멸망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차단을 하시는 거죠. 내가 돛을 찬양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마음은 고뇌와 번민 때문에 신음을 하고 몸은 뼈가 마르는 것 같고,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니까 정말 내 진액이 다 말라버리는 것 같다는 거죠. 그것도 선한 손이다. 그것도 은혜의 섭리다. 주님의 선한 손이 나를 누르시는 것이다. 그러기에 주님의 손은 나를 붙들어 일으켜 주시고 내 가는 길을 도와주시는 방향으로 역사하기도 합니다. 시편 37편 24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이것은 주의 손이 어떤 방향으로 작용을 해요? 나를 붙들어주는, 쓰러진 나를 붙들어 일으켜 세워 주시는 방향으로 주의 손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손이 동일한 선한 손인데 그것이 어떤 방향으로 작용하는가 하는 것은 결국 나의 상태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내가 교만해져서 하나님이 없이도 내가 인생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 갑자기 내 몸에 병이 들든지 갑자기 내 형통하던 길에 난관이 들어서든지 나를 가로막고 나를 낮추시는 주님의 누르시는 손이죠. 그러나 역시 선한 주의 손, 선한 주의 섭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낙심하고 좌절해서 주님을 따를 마음을 잃어버렸을 때 낭망하고 실의에 찬 내게는 주님이 오셔서 그 손으로 나를 붙들어 일으켜 주시고 그 손으로 나를 지탱해 주시고 그 손으로 내 가는 길에 주님이 역사하셔서 도와주신다. 그러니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는 거죠, 여러분. 형통한 날이나 곤고한 날이라 내 마음은 왔다 갔다 하지만 주님의 선한 손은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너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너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전 찬송할지니라. 우리에게는 늘 고난도 즐거운 일도 번갈아서 내게 다가오지만 그러나 주님의 손은 여전히 변함없이 때로는 나를 누르시고 때로는 나를 붙들어 일으키시고 그렇게 주님의 손이 역사하고 있으니 내 평생 주님의 손과 관련하여 주님의 섭리와 관련하여 내가 살아가야 될 삶은 바로 주님의 손을 붙들고 사는 삶, 주님께로 가까이 나오는 삶. 내가 주님께로 가까이 오면 주님께서 나를 가까이 하셔서 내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시편 73편 23절 화면에 나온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항상 형통한 날에도 곤고한 날에도 또 고난을 당할 때에도 즐거운 일을 당할 때에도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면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어 주셔서 인생에는 누구나 굴곡이 있고 부침이 있고 또 등락이 없을 수가 없겠지만, 그러나 항상 주와 함께하고 주의 손을 믿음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자에게 주님의 손이 함께하셔서 주님의 선한 손으로, 하나님의 선한 섭리 손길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항상 주께 가까이 나오겠사오니 주님 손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저희 자녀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에 약한 지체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선하신 손이 함께 하셔서 저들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국의 박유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늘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셔서 늘 선하신 손길로 저희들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게 하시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을 당할 때는 기도하게 하시고 즐거울 때에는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항상 주와 함께하여 주께서 저희들의 오른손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손, 능하신 손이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이 가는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